뭐였지? 쨈민 부가.
뭐? 아니, 이렇게 초딩같이 들리는데?
이거 뭐임? <laughs>
어린이 목소리. 안녕하세요. 징버거TV의 징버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입니다. 로블록스를 하는 이유는 일단 저희 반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게임이고요. 일단 이 게임을 지금 저희 반에서 인기가 있으니까 하면은 여러분들 좋아할 것 같으니까 이걸 하기로 했습니다.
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그럼 이제 언제 시작할 거냐면은 잠시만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<laughs> 하겠습니다.
탕 두두두두 탕 탕 두두 탕 했습니다.
진짜 재미있는 줄? <laughs> 다음.
아, 좋기니.